안녕하세요. 사고치는 유튜버 김치샐러드입니다. 별빛 여러분, 오늘은 고향 콘서트 티켓팅이 있는 날인데요. 이번 티켓팅은 예정에 없이 깜짝 추가가 된 느낌이 들어서 지난번 서울과 대구, 부산, 대전, 광주 콘서트에 티켓팅을 하지 못한 팬분들이 이번만큼은 꼭 이라면서 티켓팅에 대한 의지를 불태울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임영웅님의 콘서트가 회차를 거듭하며 놀라운 퀄리티와 엄청난 배려심이 가득 담긴 콘서트라고 언론사의 극찬 보도가 계속 이어지면서 공연에 대한 관심도가 더욱더 커졌는데요. 그 어느 때보다도 치열한 피케팅이 될 것으로 보이네요. 특히 이번 콘서트는 이천이십사 년 새해를 임영웅님과 함께 시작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팬들이 더 큰 관심을 둘 것으로 보이고, 지난해 임영웅님의 첫 콘서트인 I am 히어로가 고향에서 시작해서 서울 앙코르 콘서트로 종료됐는데, 올해는 임영웅님의 전국투어 콘서트가 서울에서 시작해서 고향으로 종료되는 특별함까지 느낄 수 있어 더 큰 의미로 다가올 것 같습니다. 하나 바라는 점은 지금까지 콘서트에 단 한 번도 가보지 못한 팬분들 많으실 텐데 이번 고향 콘서트 티켓팅은 꼭 성공하셔서 임영웅님 실물 영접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한편 이번 콘서트 티켓팅 이후에 상암에서도 콘서트가 진행되는데 많은 팬들에게 희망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물론 상암 콘서트도 순식간에 매진될 것으로 예상되지만 그래도 티켓팅을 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조금은 높지 않을까 희망을 가져볼 수 있기 때문이죠. 앞으로 상암에서 임영웅님의 힘을 제대로 보여주면 좋겠다는 생각해보고 더 커다란 공연 장소에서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모두 함께 모여 임영웅님을 만나는 날이 하루빨리 오기를 기대해봅니다. 오늘 종합뉴스에서는 콘서트 티켓팅 소식을 포함해 오늘 개최되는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소식과 생방송을 라이브로 볼 수 있게 애플리케이션 설치하는 방법 등 임영웅님과 관련된 다양한 내용 알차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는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소식입니다. 오늘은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가 개최되는 날이죠. 그동안 임영웅님의 콘서트 스케줄과 다양한 이유로 인해 올해 마마 어워즈와 멜론 뮤직 어워즈에서 멋진 무대를 볼 수는 없었는데요. 지난번 티엠에이 시상식 이후 정말 오랜만에 임영웅님의 수상소감과 무대를 볼 수 있게 되어서 가슴이 두근거립니다. 이천이십삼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in 필리핀은 오늘 십이월 십사일 오후 한 시 삼십 분에 진행될 예정인데요. 본 시상식은 오후 네 시부터 열 시 삼십 분까지 진행된다고 하는데 레드카펫부터 무려 아홉 시간 동안 진행될 예정입니다.
한편 임영웅님은 지난 십이월 일일에 종료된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인기상 투표에서 총 사십오 점 일 퍼센트 득표율로 백이십일만 구천육십육 표를 획득해 최종 일 위로 선정되었는데, 해당 부분은 백 퍼센트 투표로만 수상이 확정되는 부분이라서 임영웅님은 이미 이천이십삼 년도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트로피를 하나 확보한 상황이죠. 그래서 오늘 다른 부분 수상을 기대하며 다관왕에 오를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데 시상식에서 감동의 수상 소감을 여러 번 들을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앞서 임영웅님은 이천이십이 년 지난해 개최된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에서 대상인 올해의 스테이지상을 포함해 페뷸러스상, 핫트렌드상, 디씨엠 인기상까지 사관왕을 차지했는데요. 과연 올해는 어떤 포스를 보여줄지 벌써부터 궁금해집니다. 또한 여러 언론에서는 이번 시상식의 라인업에 대해서도 놀랍다는 반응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특히 가수 부문이 압도적이라고 전하면서 비티에스의 공백 속에서도 말 그대로 아티스트 top tier인 뉴진스와 임영웅을 비롯해 스트레이키즈, 르세라핌, 세븐틴이 라인업에 이름을 올렸다며 놀랍다는 반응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야말로 화려함으로 꾹꾹 눌러 담은 이번 공연은 지난 이천십사 년에 개장한 세계 최대 실내 아레나인 필리핀 아레나에서 개최되는데 최대 오만 오천 명을 수용할 수 있는 공연장으로 세계에서 가장 큰 다목적 실내 공연장으로 기네스북에 등재되기도 한 곳이라고 합니다. 임영웅님의 세계 진출을 위한 큰 발판이 되어 주었으면 좋겠다는 생각해봤습니다. 한편 이번 시상식은 글로벌 팬덤 라이브 플랫폼인 위버스에서 한국 독점으로 생중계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라이브 방송을 위해서는 휴대전화를 통해 앱을 다운받으셔야 합니다. 일단 앱을 다운받기 위해서는 구글 휴대전화는 플레이스토어에 접속하시면 되는데요. 삼각형 모양처럼 생긴 것이죠. 그리고 아이폰을 쓰실 경우에는 앱스토어에 들어가시면 되는데요. 검색창을 눌러 위버스를 기입하시면 됩니다. 위버스는 하늘색 바탕에 흰색 더블유 표시가 되어 있는 모양인데 설치 버튼을 누르면 다운을 받게 되죠. 설치가 되면 열기 버튼으로 바뀌는데요. 열기를 누르면 위버스 접근 권한에 승인을 하시면 됩니다. 시작하기를 누르고 한국어로 기본 세팅이 되어 있는데 계속 다음 버튼을 누르면 회원가입을 할 수 있게 되죠. 인터넷 메일로 가입하셔도 되고 구글이나 트위터 X 등 기존 아이디를 활용하셔서 가입하셔도 되는데요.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하게 되면 약관 동의를 하게 되는데 모두 동의하시고 다음 버튼을 누르면 이메일 인증을 하게 됩니다. 자신이 활용하는 이메일을 기입한 뒤 이메일로 접속하시면 메일이 하나 와 있는데 이를 인증하시면 가입이 됩니다. 다시 휴대전화로 가서 로그인 창에 이메일과 비밀번호를 기입하면 로그인이 되며 위버스 글로벌 생중계 배너를 볼 수 있네요. 클릭을 해서 들어가 보면 위버스에서 전하는 안내 게시글을 확인할 수 있는데 이천이십삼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in 필리핀 위버스 라이브 진행 안내라는 글입니다.
일 부 레드카펫 행사 라이브 보러 가기와 이 부 본행사 라이브 보러 가기 링크가 있어서 이를 누르면 해당 내용을 볼 수 있는데요. 일단 커뮤니티에 가입해야 합니다. 아래에 있는 가입 버튼을 누르고 닉네임을 입력하면 바로 링크에 접속할 수 있죠. 시청 방법은 휴대전화를 통해서 보시면 되는데요. 피씨를 통해서도 더 큰 화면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현재는 활성화가 되지 않고 오후 한 시 삼십 분과 오후 네 시가 되면 각각 화면이 활성화가 되어서 시청할 수 있게 될 것으로 보이네요. 한편 휴대전화와 피씨 이외에도 티비를 통해서 앱을 설치해 볼 수는 있는데 이를 설치하는 것은 조금은 어려울 수 있으니 기계 작동에 익숙하지 않으실 경우에 주변 분들에게 도움을 받으시는 것이 더욱 좋아 보이네요. 한편 이미 위버스를 설치하신 분들은 더블유 이모티콘을 눌러서 들어가시면 바로 접속하셔서 시청 배너를 볼 수 있는데 이곳에 있는 링크를 누르고 시청하시면 됩니다. 설치가 별로 어렵지 않고 이메일 인증 한 번만 하면 되니 우리 별빛님들 너무 어렵게 생각하시지 마시고 영상 보고 천천히 따라 하시면 쉽게 아시아 아티스트 어워즈 시상식을 보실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그래도 어렵다 하시면 주변 자녀분들이나 지인들에게 부탁하면 정말 쉽게 가입해 주실 테니 설치 잘 하셔서 오늘 임영웅님 시상식 무대 잘 보시면 좋겠네요. 앞으로 몇 시간 후면 임영웅님의 무대를 보게 될 텐데요. 이미 확보한 인기상은 물론 대상격인 메인상을 포함해 그 밖에 다른 상까지 수상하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웅시대 팬덤을 위한 변함없는 감사의 수상 소감도 여러 차례 들어보기를 다시 한번 기대해 봅니다. 다음 뉴스는 인스타그램 소식입니다. 인스타그램 임영웅 해시태그 인기 게시글에는 아주 특별한 사연 하나가 올라왔는데요. 임영웅님의 인성에 대해 스태프들이 극찬하고 있는 내용이었죠. 글의 내용은 한 팬분이 콘서트를 보고 주차장을 빠져나오려면 한 시간은 기다려야 할 것 같아 근처에 요기도 할 겸 수제 맥주집에 방문했는데 임영웅님 콘서트 시작 때 우주선을 담당했던 스태프분들이 오셨다고 전했습니다. 일행들이 수고하셨다며 악수도 청했는데 스태프분 중에 젊은 팀장님이 오셔서 하는 말씀이 임영웅님을 더 많이 사랑해달라고 부탁을 했다고 하네요. 실제로 겉과 속이 똑같은 분이라면서 자신들도 너무나 감동이라고 무대 뒤에서 함께 춤추며 즐긴다고 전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런 가수는 처음이라며 팬이 되었다고 전했는데요. 팬들에게 더 열심히 임영웅님 응원하시라는 말에 이렇게 멋진 가수의 팬이어서 너무나 행복한 날이라고 전해주었네요. 그러면서 우리 가수님의 인성을 널리 알려달라고 이야기를 했는데요. 임영웅님의 따뜻한 배려의 마음이 다시 한번 입증되는 귀한 사연이었습니다. 특히 같이 일하시는 분들이 주변 분들에게 아티스트를 더 사랑해달라고 이야기를 하는 정도라면 얼마나 그동안 평상시 놀라운 배려심을 보여주었는지 안 봐도 눈에 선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정말 임영웅님 팬이라는 것이 자랑스럽고 함께 영시대 분들과 응원할 수 있어서 든든하다는 생각 들었습니다.
다음 뉴스는 기록 소식입니다. 마이셀럽스 소셜 지수에서 임영웅님이 주간지수 일 위를 달성했는데요. 그룹과 아이돌 등 모든 아티스트를 종합한 전체 순위 일 위입니다. 뿐만 아니라 임영웅님은 월간과 일간 모두 달성하며 세 개 부문 일 위를 모두 차지했네요. 한편 세부 항목에서도 임영웅님은 팔로워 삼만 한 명을 달성했으며 좋아요 삼천구십육만 칠천팔백칠십사 개, 응원 댓글 칠천육백칠십이만 팔천백삼십일 개를 받아 압도적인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대표 이미지로는 가창력이 뛰어난 세대를 초월하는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하는 무대를 뒤집어 놓는 뜨겁게 달구는 열정이 가득한 현란한이 선정되었습니다. 마이셀럽스 소셜 지수는 스타 프로필에서 응원 댓글, 매력키 토크 등 참여 활동과 커뮤니티 소통을 기준으로 선정되는데요. 이후 서클 차트, 소셜 차트에 포함되어서 올해 핫스타상 수상에 반영되는 지표입니다. 한편 스타 웹서비스 트로픽에서 십이월 사일부터 십일까지 진행된 위클리 남성 가수 부문에서 임영웅님이 총 백삼십육만 오천육백 표를 득표하며 일 위를 차지했는데요. 이 위는 정동원, 삼 위는 진해성님이 차지했네요. 특히 임영웅님은 이 위와 사십만 표 이상 차이나는 압도적인 표 차이로 일 위를 기록하며 존재감을 입증해 주었는데, 현재 임영웅님은 영시대 팬덤의 든든한 지원 속에서 각종 앙케이트와 랭킹 차트 일 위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는 임영웅님 스페이스 소식인데요. 임영웅님 공식 인스타그램에는 아티스트 임영웅 이천이십삼 전국 투어 콘서트 I am 히어로 임영웅의 스페이스 서울편 공개, 임영웅 유튜브에서 확인해주세요 라는 글과 함께 임영웅님 유튜브 채널 링크를 공개했는데요. 서울편이라는 표기가 되어 있는 것을 보면 앞으로도 대구와 부산 등 연속해서 시리즈로 보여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네요. 현재 임영웅님의 스페이스는 조회수 십칠만 회를 기록하며 많은 팬들의 관심을 받고 있는데요. 재미있고 감동적인 내용들을 확인할 수 있으니 우리 별빛님들 영상 보시면서 내용 하나씩 하나씩 다시 음미해 보셔도 좋을 것 같네요. 특히 임영웅님의 부드러운 목소리로 메소드급 목소리 연기까지 하면서 사연을 전하는 모습을 보면 정말 환하게 웃는 표정으로 팬들과의 소통을 즐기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많은 팬들의 진솔하고 특별한 사연을 통해서 서로서로 동질감을 느끼고 함께 울고 웃으며 하나가 되는 경험을 할 수 있게 된 것 같습니다. 앞으로 계속 전해질 대구와 부산, 그리고 나아가 대전과 광주 고향 콘서트에 임영웅님 스페이스 사연이 더욱더 기대됩니다. 오늘 뉴스 여기까지고요. 우리 영시대 별빛님들 김치샐러드 채널 변함없이 방문해 주셔서 항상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더 건강하고 더 행복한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영상 보고 공감하셨다면 잊지 말고 좋아요 버튼 꾹 눌러주시면 더욱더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도 더욱 열심히 임영웅님 소식 알차게 준비해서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별빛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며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 건행!